안녕하세요. 박성문입니다. 오늘은 Loan Manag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oan Manager는 우리가 이제 은행에 돈을 빌렸을 때 그 돈을 이제 어떻게 달달이 어떻게 갚아 나가는지 부분에 얼마만큼 갚아 나가는지 부분에 대해서 이제 manage를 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an Manager를 하기 위해서는 Loan Manager에 관한 Account, Chart of Account를 먼저 만들어줘야 됩니다. Chart of Account에 가시면은 지금 이제 Loan Manager에 관계되는 게 없는데 먼저 저희들이 New를 설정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 Loan 있죠, 그죠? Loan을 클릭하시면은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기 이제 other current liability 되어 있는데 loan은 liability입니다. 채무관계이기 때문에 liability로 설정해 주고 저희들은 long term liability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ong term liability인데 저희들이 auto loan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uto loan을 하고 save를 하시면은 이제 auto loan이라는 Loan Manager가 설정됐죠. 여기에서 저희들이 여기 보시면 이제 Loan Manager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 여기에 edit transaction 있죠. 여기 클릭하시면은 자, loan은 아까 제가 liability라고 그랬죠. 그죠? Liability의 증가는 크레딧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2만 불을 증가를 하고 loan을 어디서 가져왔느냐? 새로 저희들이 other를 하고 혼다 loan auto loan을 하겠습니다. Auto loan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uto loan을 하고 save를 하면 됩니다. 자, 돈은 2만 불을 빌렸고 혼다 loan auto loan에서 돈을 빌렸고 이 돈을 빌려서 저희들은 자동차를 구매를 하게 되겠죠. 그죠? 자, new를 하고 자동차는 fixed asset가 되겠죠. 자, continue를 하고 저희들이 Auto and Cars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asset니까 asset의 증가는 debit죠. 그죠? Debit에 저희들이 2만 불을 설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설정이 다 됐고요. 여기서 이제 저희들이 financial을 보시면은 여기에 Fixed asset에 저희들이 자동차에 Auto and Cars에 2만 불이 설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liability에 보시면은 auto loan에 2만 불이 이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제 돈을 이제 어떻게 갚을 것인가, 달달이 얼마만큼 갚을 것인가 하는 부분을 설정해 줘야 되는데 뱅킹에 보시면은 Loan Manager가 있죠. 그죠? 어떤 분들은 이 Loan Manager가 뜨지 않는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 창이 떠야 되는데 창이 안 뜨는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 부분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브라우저의 문제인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먼저 여기에 보시면은 save copy backup 있죠, 그죠? 여기에서 먼저 백업을 받습니다. 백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을 완전히 지웁니다. 퀵북 프로그램을 완전히 지우고 그러고 나서 다시 재설치를 하고 나서 파일에서 여기 보시면은 Open or Restore Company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백업을 restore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이제 뱅킹에 있는 Loan Manager를 설정을 하시면은 클릭을 하시면은 이와 같은 창이 뜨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add loan을 하게 되면은 account name은 아까 저희 auto loan이고 그 다음에 lender는 여기 보시면은 혼다 auto loan을 하고 그 다음에 original date는 저희들이 4월 1일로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original amount는 2만 불이죠. 그죠? 2만 불이고 이게 5년 기간이니까 60개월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줍니다. 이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제가 대강 계산을 했는데 PMP라는 엑셀에서 PMP라는 function이 있거든요. 그 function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PMP 이자율, 총기간, 대출 금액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B4가 0.50%죠. 그죠? 연이율이 6%인데 달달이는 0.50, 6 나누기 12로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B6는 대출 기간인데 5년 기간이죠. 그죠? 그렇지만 5년은 60개월이기 때문에 60개월로 설정을 해주고 대출 금액은 2만 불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은 자, 386.6 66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고 그래서 저희들이 자, next pay는 다음 달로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payment amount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386.66이죠. 그죠? 그 다음에 next는 one time으로 하는 걸로 하고 monthly로 payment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0일 전에 이제 경고를 해줄 것인가 하는 부분이고 그럼 에스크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next를 누르면은 이자율이 아까 저희도 6%라고 그랬죠. 그죠? 6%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돈이 빠져나가는 거는 Bank of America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interest는 <clears throat> expense는 여기 보시면은 interest expense가 있죠. 그죠? 이 부분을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bank service charge 설정이 되어 있네요. 바로 bank service charge 이래가지고 finish를 하면은 Loan Manager가 설정이 되었습니다. Payment schedule을 보시면은 쭉 이렇게 가고 60개월이 되면은 제로가 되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잠깐 여기 이제 리포트에 보시면은 financial에서 standard를 보시면은 아직 돈은 빠져나가지 않았죠. 그죠? 다음 달 되면 아마 돈이 빠져나갈 거고 그렇게 되면은 빠져나가면서 liability가 이제 줄어나가겠죠. 그죠? 이 liability가 돈이 빠져나간 것만큼은 계속 liability가 줄어나가는 그런 형태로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